We are WEi. 안녕하세요, 위아이입니다. Hi, I am daehyeon.
I am yohan.
donghan. My name is junseo. I'm seokhwa. I'm yongha.
오, 재밌겠다.
아, 무서운데 벌써? 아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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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있어. 야! 와! 으아! 와! 와, 뭐야, 뭐야? 와! 으아! 으아!
잘한다. 야, 곧, 곧 웃어.
아! 이게 뭐가 무서워? 별로 안 무섭다, 막. 으아! 으아! 으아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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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yohan이 도망갔어. 이건 너무하지.
아니, 장대현.
이거는 미리 말해줘야지. 나 콧물 먹었다. 이거 내려주세요, 제발. 나 눈물 흘려, 제발. 나 진짜 내려주세요. 선생님 잘못했어요. 이것도 갑자기 내릴 거지? 이거 갑자기 내릴 거잖아. 가만히, 가만히 있어, 이제 그만해.
뭐 리더의 뭐 카리스마?
아. 석화 슬프게, 슬프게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아빠! 아빠!
잘한다, 잘한다. 석화 잘한다.
yongha 왜 저래?
내려줘! 나 내려주세요!
이 형 때문에 못하겠어.
언제 내려가?
눈물 났어.
슬픔이냐? 야, 둘이 표정이 똑같아.
나 완전 섹시했지. 제발.
이 형 때문에 못하겠어. 왜 까마귀인데? 진짜 눈물 나잖아.
아, 야, 욕했어. 아, 욕했어.
죄송해요. 나 욕했어. 나 욕해버려.
이 형 욕했대.
욕했어, 쟤.
아, 너 욕하냐고. 아.
yohan아 웃어야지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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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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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잠깐만. 잠깐만요, 오 초만 주세요.
아직, 아직 안 오셨어.
아직 안 오셨어?
빨리 잡고 웃고 있어, 웃고 있어. 아직, 아직, 아직 안 오셨어. 아! 어! 웃고 있어, 웃고 있어. 아직, 아직, 아직 안 오셨어. 아!
주세요. 잠깐만 내려주세요.
야, 안녕.
아니, 웃기다고.
아, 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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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줘.
야, 김영 울어, 울어 지금. 울어 지금.
아, 어떻게 웃냐? 아, 잠깐, 이거 잠깐.
나, 형 여기서 풀면 안 돼, 여기서 풀면 안 돼.
자, 자, 나, 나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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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잠깐, 잠깐. 안, 안 한다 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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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웃어. 오, 육, 칠, 팔.
야, 잠깐만, 진짜, 야, 피, 피, 피.
아, 아, 이 형 옆에서 웃긴다고.
사장님.
할게요.
네. 자, 얼마나 잘 읽나 보자. 자, 자, 집중.
기대, 기대.
시작.
오늘의 룸메이트. 오늘의 룸메이트.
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.
아. <laughs> WEi 여러분, 앞으로 위인이 될 덕목 가운데 개인기, 운, 팀워크를 알아보기 위한 리얼 버라이어티가 펼쳐질 것입니다. 먼저 오늘 하루 함께할 룸메이트를 정해주세요.
아, 룸메이트.
네, 이 층에 두 개의 방이 먼저 준비되어 있는데 각 방에 세 명씩 들어갈 수 있대요.
어. 아, 삼 대 삼도 뭐 하나 보네.
아, 그럼 새로운 룸메이트와 함께 WEi WEi
뭐 하는 거야?
아.
아니, 설명을 해줘야지.
아니, 아니, 갑자기 설명하다가 위아이 해버리면 뭐, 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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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세 명을 갑자기 위아이 뭐.
위아이 이러면 위아이 뭐 위아이 뭐 뭐 뭐
오, 얘 왜 이렇게 잘해? 네가 모르냐? 다 안 와. 아니 봐봐. 수영 수영. 봐봐. 어이구. 어이구.
이거 어떡해.
용하 형이 빠뜨렸어요.
뭘 잡아들여.
나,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해?
야! 잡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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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안 돼.
오, 빠졌다, 빠졌다. 빠졌다, 빠졌다.
잠깐만. 차가 생명을 다한 것 같아. 시작! 아, 빨리 여기! 빨리 여기! 내가 뭐 하자고. 뭐 하자고. 뭐 하자고. 아, 뭐 하자고.
오케이. 아, 동아리가 죽였어. 동아리가
오, 제 약체
아니야, 못해. 일 대 일 대 일 대 일.
여기 너무 미끄럽다 여기.
나만 노려.
와요 또.
어.